달콤한 쿠키가 가득한 주사위바둑. 오늘은 대망의 오 단계 도전을 해보는 날이에요. 짠! 제 옆에 와, 엄청 예쁜 바닐라 쿠키가 하트 모양을 만들어 놨는데요. 이 모든 쿠키를 다 먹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바로 쿠키를 먹을 수 있는 황금 열쇠를 찾아야 합니다. 어? 쿠키를 먹는데 무슨 열쇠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이 쿠키를 먹을 수 있을까요? 방패가 두 개여서 이 자리에 두더라도 어머, 숨은 방패가 생겨났고요. 오히려 방패가 세 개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있는 쿠키는요, 지금 먹을 수가 없어요. 자, 바로 이때는 아래 방패를 하나 가지고 있는 쿠키 먼저 먹어야만 여기 위까지 모든 쿠키를 먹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방패를 없애가면서 얘도 방패를 없애볼게요. 다른 길을 막으면 어때요? 방패가 없어졌죠? 이 쿠키를 먹는 순간 여기 방패도 사라집니다. 오! 생쥐도 하나씩 쿠키의 방패를 없애면서 잡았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먹을 수 있는 쿠키로 모두 변했으니까 하나씩 잡아내서 많은 쿠키를 잡아내고 오 단계를 성공했습니다. 네, 여러분, 오 단계는요, 열쇠, 황금 열쇠 쿠키가 있어요. 그래서 그 쿠키를 찾아야만 다른 쿠키까지 모두 먹을 수 있는 맵이에요. 그러니까 이 황금 열쇠 역할을 하는 쿠키를 잘 찾아서 바둑 퍼즐의 이백오십 탄까지 성공해보세요.